아까 뭐 있었거든요? 이거죠. 타이틀 업데이트 2탄에서는 부정한 조사 퀘스트나 토벌 타임을 겨루는 퀘스트에 있어서의 부정한 클리어 타임의 대책을 실시했지만 이들은 게임 플레이 중에 상시 부하가 걸리는 것은 아니다. 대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여기를 확인하세요. 몬스터헌터 와일즈 부정 개조 데이터에 관한 주의사항. 부정 개조 데이터 대책 기능 강화 안내. 상위 환경의 조사 퀘스트, 현지 조사 퀘스트 등의 게임 데이터를 부정하게 개조하는 행위가 확인되었습니다. 일반적인 플레이로는 절대 불가능한 게임 데이터를 생성 및 사용하며 게임을 정상적으로 플레이할 수 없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게임 자체를 플레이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부정 개조된 퀘스트로 의심될 경우에는 플레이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인데, 내가 이건 저번에 영상 올렸거든요. 지네들이 판별 조건을 이렇게 올려놓고 우리는 경고했으니까 너네 거기에 참여하지 마. 참여하면 니들 잘못임. 코로나 걸린 사람 옆에 지나가서 코로나 걸리면 너 책임. 근데 그 사람이 코로나 걸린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부정 개조 데이터 판별 조건에 대해서는 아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조건 외에도 다양한 데이터 개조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버전 1.020 시점 정보입니다. 업데이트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정보는 공식 사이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예전에 그거랑 비슷하네요. 자, 3마리 퀘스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마리 또는 두 마리만 있고 3마리 이상 퀘스트는 존재하지 않는다. 한 마리의 경우에 보수 슬롯 최대 5개. 타겟 몬스터가 한 마리의 경우 추가 보수 슬롯이 6개 이상인 건 없다. 두 마리의 경우에 보수 슬롯 수 최대 10개. 1슬롯당 최대 아이템 수 최대 4개. 1슬롯당 5개 이상의 추가 보수는 없다. 자, 아티어 파츠. 역전의 개체 또는 조시아가 타겟인 퀘스트에서만 입수 가능. 역전의 개체 또는 조시아가 아닌 몬스터가 타겟인 퀘스트에선 추가 보수로 아티아 파츠를 입수할 수 없다. 보수금 70,200 제니 범위까지. 제한시간 25분부터 50분, 5분 단위. 실패 조건, 힘이 다한 횟수는 최대 3회. 그러면 여기서 보수금을 70,200 제니가 아니라 70,300 제니. 그리고 보수 개수를 애매하게 올리는 거야. 이게 더 문제가 뭐냐면요, 얘네들 진짜 게임 안 하고 있다는 거 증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몬헌 월드 때 네르기간테 4포도 5포도, 바라자크 4포도 5포도, 키린 4포도 5포도를 퀘스트 열어봐. 그러면은 그게 몇 초 컷 나냐? 공방에서? 그러니까 내가 퀘스트를 가지고 있어. 그 퀘스트를 열자마자 몇 초 컷 나냐? 바로 다치지. 바로 풀파되지. 공방에서 퀘스트 기다리고 있는 입장에서는요, 저런 거 인지할 지금 새가 없이, 그 틈이 없이 개쩌는 퀘스트다, 바로 들어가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먼저. 근데 수제가 출발해가지고 알고 보니 깼는데 그게 조사퀘야. 개조퀘래. 그래도 너 영정. 이 하는 회사가 어딨냐?
몬헌 뉴비인 스머들 엿먹이려고 저런 퀘 들고 가면 어쩌려고. 그러니깐요. 악의적으로 애매한 경계 퀘스트 있잖아요. 개조퀘인데 애매한 경계 있는 거. 그거를 같이 가서 수주한다고 생각해봐. 그거를 시청자들이 다 알까? 모를 거 아니야. 그런데 그런 거 가지고 이제 너 영정, 너 개조퀘 했네? 그게 뭐 하는 거냐고요. 누가 이거를 게임 중에 표를 보면서 하냐고. 뭐 암기 과목이냐 이게? 보이스피싱 아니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이스피싱 당한 네가 잘못. 무서워서 누가 구조신으로 들어가. 특정 퀘스트의 개조 가능성에 대한 문의를 주셔도 개별적 판정해서 답변을 드릴 수 없습니다. 판별 조건과 비교하여 개조가 의심될 경우에는 해당 퀘스트를 플레이하지 말아주세요. 한마디로 우리는 답장 못하고 알바노니까 네가 알아서 조심해. 대신에 잘못하면 우리가 네 정지 매긴다. 게임, 데이터 개조 등 비정상적인 플레이를 통해 일어난 모든 오류, 문제사항 등에서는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알바노 하겠다는 얘기네요. 알바노. 개조 가능성이 의심되는 퀘스트에 참가한 경우 최대한 빨리 플레이를 중단하고 저장하지 않은 채로 바로 게임을 종료해 주십시오. 퀘스트 결과 화면에 종료할 때까지 자동 저장 실행되지 않습니까? 존나 무책임한 거다. 야, 유저들이 한번 퀘스트 하면은 이거를 신경을 왜 써? 게임 클리어가 바빠 죽겠는데 그 판을. 야, 라기아 잡기 바빠요. 셀렉이 2단 옆차기 피하기 바빠요. 이걸 왜 생각해 이 멍청한 새끼들아. 뉴비들이 들어가자마자 몬스터 잡혀서 끝나버리면 언제 판단하는 거임? 클리어돼서 보수 받아버렸는데 에딧퀘면 정지임? 알고 보니까 에딧퀘였어. 그럼 정지냐고. 부정 개조 데이터 대책 기능 강화 안내. 추후 업데이트에서 게임 데이터를 부정으로 개조한 유저 감지 및 부정행위 연루 방지를 위한 대책 기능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2025년 6월 27일 추가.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 제2탄에서 부정하게 개조된 조사 퀘스트, 현지 조사 퀘스트에 대한 대책으로 아래와 같이 대응하였다. 부정하게 개조된 퀘스트를 자동으로 감지하는 필터링 기능을 확충하여 퀘스트 카운터에 부정한 퀘스트가 표시되지 않도록 합니다. 퀘스트 수주 시 부정행위가 감지되면 오류 메시지를 표시하고 퀘스트를 시작할 수 없도록 합니다. 퀘스트 참여 후 부정행위가 감지된 경우 부정행위가 감지된 즉시 퀘스트에서 탈퇴하도록 합니다. 단 모든 부정 개조 퀘스트가 반드시 탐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정 개조 데이터 판별 조건을 확인하시고 만약 부정하게 개조된 퀘스트로 의심되는 경우 플레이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핵심이지. 아, 우리는 일을 했어 라는 알리바이 쉴드예요. 거기에 필터링 안 되는 거 부정 개조 퀘스트 수주한 네가 잘못 이거죠. 부정 행위자 관련 대응. 본 작품 플레이 시 고객님과 캡콤 간에는 최종 사용자 사용 허락 계약이 유효한 계약으로서 성립된 상태입니다. 명백한 부정행위가 확인될 경우 계정 이용 정지 등 엄중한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또한 플레이 데이터 및 내역 등 이용 상황을 확인한 후 실시되는 조치이므로 해제해드리는 일은 없습니다는 존나 옌병이네.
고객 여러분께서는 절대로 부정행위를 하는 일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옌병하고 자빠졌네. 본 작품의 지식재산권은 캡콤 또한 정당한 제3자에게 귀속되며 일본국 저작권법, 국제조약과 협정, 기타에 의해 보호되고 있습니다. 고객이 지식재산권을 침해한 경우 이러한 지식재산권의 소유자는 권리를 지키기 위해 고객에 대해 사용금지, 손해배상 청구 등 기타 필요한 법적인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본 게임을 공정하고 즐겁게 플레이할수록 여러분의 협력과 이해를 부탁드립니다는 예엠병하네. 씨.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지네들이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공정하게 하도록? 최적화 빠았고 각종 버그 빠았고 태도 latency 있고 거기서 이미 공정하지가 않은데? 여러분의 협력과 이해를 왜 부탁해? 니네가 잘못한 건데? 아, 우리 latency 같이 해놨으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그건 뭐야? 모든 걸 다 고치고 최적화 좋고 게임 완성도가 진짜 개수작이야. 진짜 잘 만들었어. 라고 누구도 인정을 해. 그러면은 이게 말이 되거든? 뭐하는 옌병이냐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무튼 이거에 관련된 부정 개조 데이터 역시나 제가 이전에 다룬 부정 개조 데이터 영상처럼 무책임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할 말이 없게 만든다. 자, 요 내용은 여기까지 다루겠습니다.